안녕하세요. 복쌤입니다. C언어 기초 강좌 10번째. 오늘 C언어 연산자 두 번째 시간입니다. 논리 연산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ampersand 두 개, 우리가 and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파이프라인 두 개, or라고 하고요. 느낌표 하나, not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and는 두 개의 조건이 동시에 이제 만족해야 되는 거고요. or는 둘 중 하나라도 참이면 참이 되는 거고요. not은 부정을 나타냅니다. 구체적인 거는 우리가 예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예문 이전에 이제 도표를 한번 보시면 0과 0일 때 and, 둘 다 참일 때 참이 되는 거죠. 둘 중에 하나라도 거짓이면 거짓이에요. 둘 중에 하나라도 거짓이면 거짓이에요. 요 or죠. or 같은 경우는 둘 다 거짓이면 거짓이지만 둘 다 참일 경우 참이 나와요. 둘 중에 하나라도 참이면 참이 돼요. 자, 이거는 부정이죠. 부정은 뭐예요? A를 부정하니까 0이니까 1, 0이니까 1, 1이면 0, 1이면 0 이런 식으로 부정은 반전 형태로 나타낸다는 거. 자, 실질적인 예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는 1입니다. 자, A가 1하고 같다 표시죠. 이건 참이죠. B는 0. 이거는 뭐예요? 앞에 조건도 참, 뒤에 조건도 참이죠. 둘 다 참이니까 결과는 참이 돼요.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A와 B는 같아요? 같은가요? 이거? 아니죠. 거짓이죠. 둘 중에 하나라도 거짓이면 얘는 거짓이에요. 거짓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볼게요. A하고 1은 같다. 이건 참이죠. B하고 0은 같다. 둘 중에 하나라도 참이면 참이니까 얘는 참이에요. 근데 요거 참이라 했죠? 얘는 B가 0보다 크다. 이거 거짓이죠. 근데 둘 중에 하나라도 참이면 참이기 때문에 OR 같은 경우는 얘도 참이 됩니다. 자, 그럼 부정을 한번 볼게요. A가 1이니까 부정하면 0이 되는 거고요. B는 0이니까 부정하면 1이 됩니다. 자, 예문을 통해서 우리가 논리 연산 한번 살펴봤고요. 비트 연산인데요. 논리 연산하고 다른 게 뭐냐면 ampersand 한 개짜리고요. 파이프라인 한 개짜리예요. 이거는 이제 비트 and, 비트 or, 요거 XOR입니다. 비트 XOR. 요거는 이제 shift 연산이에요. 왼쪽 방향으로 가리키니까 왼쪽 shift, 오른쪽을 가리키니까 오른쪽 shift입니다. 자, 먼저 비트 and 연산 보면요.
A와 B, A 값이 1이고요. B가 3이라면 이걸 이진수로 나타낸 거예요. 위에는 8비트를 이진수로 0000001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AND 연산을 하면 돼요. 1, 1일 때 AND 연산하면 1, 0, 1, AND 연산하면 0 해서 결과값이 1이 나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고 싶다면 우리 그 논리회로 부분을 공부를 좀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위에는 이제 설명을 했는 거고요. 실제 이제 우리가 C 언어로 이제 코딩을 해서 돌리면 1이 나오죠. 1이 나온 거고요. 자, 이건 OR 회로예요. 그러면 OR 회로는 이제 둘 다 뭐예요? 1, 1일 때는 1, 0, 1일 때는 1. 둘 다 1, 1이니까 요거는 3이 되죠. 마찬가지예요. C 언어 코드로 했고요. 결과값을 보면 3입니다. 자, 요건 XOR 회로인데요. XOR 회로는 둘 다 1, 1이면 0이고요. 두 개 값이 같으면 0입니다. 다르면 1입니다. 두 개 A와 B가 다른 값이니까 1이죠. 그러니까 1, 0일 경우 요거는 2가 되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C 언어 코드 이렇게 해서 그대로 코딩해서 이제 XOR 회로 요거 실행했을 때 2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shift인데요. 왼쪽 shift는 3을 이진수로 표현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돼요. 이거를 어느 방향으로 왼쪽으로 두 칸 이동하는 거예요. 전부 다 이제 이동하는 거예요. 왼쪽으로. 여기서부터 왼쪽으로 두 칸 비워놓고 이동을 하면 이 값은 얼마이냐. 여기 보시면 1, 1 여기에 0으로 채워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3을 왼쪽으로 두 비트 이제 shift 하라는 거죠. 그러면 결과값이 12가 됩니다. 여기에 어떠한 규칙이 있느냐면요. A가 3이죠. 3이에요. 3을 2비트니까 이거 2비트라는 건 2의 2승입니다. 2의 2승은 4예요. 왼쪽 shift는 곱하기를 나타내요. 그래서 결론은 3 곱하기 4 하면 12가 나온 거하고 똑같습니다. 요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측 shift는 이제 사실은 나누기 개념이에요. 먼저 결과를 본다면 20이고요. 이거는 2의 2승이니까 4가 되겠죠. 20 나누기 4 하면 결과가 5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얘는 오른쪽 shift인데 오른쪽으로 다 이동을 해버려요. 그러면 요 값이 얼마가 되느냐면요. 요 빈 건 0으로 채워지겠죠. 그러면 20을 오른쪽 2비트 shift하면 결과는 5가 나옵니다. 요게 이제 shift 연산이죠. 자, 그 다음에 음수일 경우는 이제 참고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마이너스 125를 이진수로 나타낸 거예요.
그리고 우측 시프트죠. 우측으로 시프트를 하는데요. 이거는 우측으로 밀어내는데 뭐냐면요. 뭘로 채워지느냐를 보시면요. 밀어내고 난 다음에 1로 채워져요. 1로 채워집니다. 요거. 그리고 이제 보수화 시키는 것도 있어요. 보수화 시키는 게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밑에 이제 설명을 해놨는데, 125를 1의 보수로 만들면요. 우리가 보수라는 거는 음수로 만들 때 쓰는 게 보수인데요. 자, 1의 보수로 만든다면요. 반전시키면 돼요. 0을 1, 1을 0, 1을 0, 1을 0 이런 식으로요. 0은 1 이렇게 반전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1의 보수에다가 1을 더하면, 마지막에 1을 더하면 요게 2의 보수가 됩니다. 그죠? 요게 2의 보수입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125를 오른쪽으로 2비트 시프트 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요거를 이동시키는 거죠. 자, 요렇게 이동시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그림 보이십니까? 요 비어있는 자리는 뭘로? 1로 채워진다라는 거죠. 좀 전에는 이제 0으로 채워졌는데 지금은 이제 1로 채워집니다. 요 범위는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 사실 자격증 시험에서도 요 정도 범위까지는 잘 나오지 않는데요. 어차피 이제 시프트 설명하면서 이제 왼쪽 시프트와 오른쪽 시프트 이게 이제 차이점을 한번 보기 위해서 이 파트를 이제 설명을 했고요. 대학 전공자들은 요런 거 이제 간혹 이제 시험에서 이제 시험 문제로 이제 다루기도 하는데요. 요거를 이제 따로 이제 시간을 내서 이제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도 이걸 1의 보수로 하면 이게 부호가 반전이 돼요. 보세요. 아, 부호가 아니고 이 1이 0, 1이 0 이런 식으로 반전이 되고요. 2의 보수는 마지막에 1을 더하면 요게 이제 2의 보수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 아, 요건 설명을 드렸는데요. 부호는 이게 보수라는 게 이제 음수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이제 부호는 이제 그대로 1이 내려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삼항연산을 볼 건데요. 삼항연산 굉장히 많이 사용되거든요. 많이 사용되는데요.
요 앞에 이제 비교식이 나오고요. 비교식을 이용해서 이제 참이면 요걸 수행해요. 두 번째. 거짓이면 요 세 번째. 요게 이제 삼항연산이에요. 간결해서 많이 사용하는데요. 실제 이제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면요. 10하고 20이 있어요. 10하고 20을 이제 비교했을 때 이거 참입니까? 거짓입니까? 거짓이죠. 거짓이면 A를 수행하는 게 아니고 B를 수행해요. B는 얼마입니까? 20이죠. 그래서 결과 C는 20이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간결하게 이제 사용할 수 있는데요. 나중에 이제 if문을 배우고 나면 이 삼항연산하고 이제 비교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연산자 두 번째 파트였는데요. 다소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너무 이론적인 성향이 강하고 뭐 특히 이제 자격증 공부나 이제 전공자들이 이제 컴퓨터의 어떤 원리를 이제 파악하면서 이제 배우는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비전공자인 분들은 되게 어려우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깊게 막 생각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만약에 이 부분이 어렵다면 그냥 코드, C언어 코드만 실제 타이핑해가 아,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이해하면서 공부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